샬롬, 일월 사일 주일 주기도문과 함께하는 성경의 숲과 나무로의 묵상 산책입니다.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말씀하신 하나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러 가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나라를 위해 붙잡고 살아야 할 영적 양식인 말씀을 주시옵소서. 오늘 함께할 본문은 창세기 이 장 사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우리에게 주신 특권과 한계의 긴장을 놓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주제입니다. 창조의 첫 이야기의 마지막에 사람을 소개하고 두 번째 이야기는 처음부터 사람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인간이 창조의 중심에 있다는 뜻입니다. 일 장에서는 사람의 형상에, 이 장은 사람됨의 과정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제 창조의 시선이 하늘에서 땅으로 그리고 인간을 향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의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셨더라. 창조의 시선이 하늘에서 땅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향합니다. 일 장 마지막에 그리고 이 장은 처음부터 사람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일 장은 총론이고 이 장은 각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을 창조하기 전 상황과 사람을 창조하기 전 상황이 많이 닮아 있습니다. 사람이 창조되기 전 상황을 보면 생명의 가능성만 있었을 뿐 황량합니다. 이미 있을 것은 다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람이 없으니 결정적으로 부족해 보이는 이런 현실, 이것은 인간이 존재해야 모든 것이 완성된다는 뜻입니다. 칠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인간은 창조의 중심입니다. 그런데 그 인간의 출발이 기껏해야 땅의 흙이라니 일 장의 혼돈이 인간이 살아가야 할 어둡고 어지럽고 공허한 이 세상의 현실을 암시한다면 이 장에서는 그런 세상을 살아내기에 인간이 얼마나 미약하고 미력한 존재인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부서지기 쉽고 깨지기 쉬운 흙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숨을 받은 생명체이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인격체입니다.
몸은 흙에서 나왔지만 숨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러니 사람은 숨을 주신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떠난 인간은 흙일 뿐이며 그런 인간에게 인간다운 삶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팔 절 구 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인간은 관계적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과 인간, 땅과 어떤 관계를 맺으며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십니다. 존재의 의미는 관계를 통해 형성되는데 특히 창조주와의 관계가 인간의 정체성과 그리고 합당한 삶의 모습과 살아야 할 목적을 결정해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과 사람의 근본 관계를 기억하도록 에덴 동산 가운데 선악과를 두셨습니다. 하나님과 사람의 경계를 보여주고 인간의 한계를 보여주는 것이 그 나무의 실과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안식은 소유가 아닌 관계에서 옵니다. 내가 붙들고 있는 것보다 하나님께 맡기는 영역이 많을 때 타인의, 타인을 이용과 시기의 대상이 아니라 섬김과 사랑의 대상으로 여길 때 안식은 깊어질 것입니다. 내용을 정리합니다. 흙과 숨, 에덴과 선악과, 존재와 관계 모두 특권과 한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나의 특권이 한계를, 나의 한계가 특권을 상기하는 관계가 되게 해야 합니다. 그 긴장이 우리를 성장하게 할 것입니다. 난 사람보다 소중한 것은 바로 된 사람입니다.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는 것이 적응될 때까지 기도 예시를 같이 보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기도하라고 하시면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이렇게 기도하라 명령하신 대로 주기도문으로 이렇게 기도할 때 성령님의 이끄심으로 새로운 기도 생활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기 예시를 읽어보시고 이후에 개인적 묵상 시간에 한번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기 전에 우리의 필요와 사정을 다 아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드립니다. 여호와 이레, 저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예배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 로이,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선한 목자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호와 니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여호와 샬롬, 우리에게 하늘의 평안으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여호와 라파, 저를 구원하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임마누엘, 저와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나라의 임하옵시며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삶을 드립니다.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 가정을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통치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자녀들의 학교, 우리의 직장, 사회의 모든 영역을 통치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성령이 임하셔서 권능을 받고 주님의 증인으로 사회 전 영역에서 하나님 나라를 임하게 하는 자로 살도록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의 염려와 모든 문제도 맡기오니 다스리시며 통치하여 주옵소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맡겨드린 문제와 기도를 주님이 받으셔서 다스리심으로 주님의 온전하시고 선하신 뜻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우리가 기도한 문제와 생각나지 않아 미처 맡겨드리지 못한 것까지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말씀하신 하나님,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로 구하라고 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 나라를 위해 붙잡고 살아야 할 영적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의 은혜로 우리에게 잘못한 자를 용서함으로 오늘 하루의 삶을 삽니다. 우리에게 서운하게 한 사람들이나 억울하게 한 사람들을 용서합니다. 껄끄러운 사람들, 불편한 사람들을 용서합니다. 오늘도 용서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전하며 살게 하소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유혹에서 보호해 주시고 혹시 시험에 들더라도 악한 자에게 사로잡히지 않도록 구하여 주옵소서. 마귀가 시험할 때 하나님 주신 말씀의 검으로 대적하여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오히려 우리가 주님이 주신 말씀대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며 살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사는 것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살게 하시니 감사와 찬양을 하나님 아버지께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